안녕하세요. 토니마지 토니입니다. 자, 오늘도 이 좋은 날씨에 사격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제 채널에서 한 번도 제가 쏘지 않았던 스미스 웨슨 500 요거를 쏠 건데, 그 중에서도 제일 큰 탄 700 그레인, 이거는 뭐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팔목을 다쳤어 가지고 한 번도 이 700 그레인을 안 썼었는데 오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쏠 물체는 바로 저 수박입니다. 수박. 자, 건빵 튜브에서 보셨던 그 수박을 저도 한번 쏴 볼 텐데, 저도 같이 슬로우 비디오 한번 걸어 볼 테니까 한번 멋있게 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시죠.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 아우아! <laughs> 졸라 아파. <laughs> 오, 먹지는 못하겠다. <laughs> 고프로 날라갔어. 고프로 <laughs> 수박 떡 떴어. 자, 시원하게 쏴봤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안녕.